제가 지난번에 이런 신발들이 이뻐 보인다면 하고 추천했던 영상이 있죠. 그때 추천했던 세 가지 상품 중에 하나는 제가 한번 사본다고 얘기했는데 제가 사서 한 달 이상 신어보고 말씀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그 상품은 바로 요 아디다스의 도쿄입니다. 이 상품을 이제 구매한 이유는 이제 그 추천했던 그 세 가지 상품 중에 가장 그 무드에 충실하고 소재도 같고 쉐입도 비슷하기 때문에 선택을 했는데, 거기다 이제 가격까지 굉장히 저렴하죠. 저는 요거를 어디 할인하는 사이트 잘 봐가지고 한 8만 원대, 8만 원, 8만 9천 원, 거의 한 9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 이 상품의 이제 장점을 얘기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요즘에 갖고 싶었던 약간 그 레트로한 느낌을 유지하면서 이 로우 프로파일의 형태의 신발이라서 이 얄쌍한 신발이 없으셨던 분들은 하나쯤 있으면 굉장히 편할 것 같고, 이런 신발 하면은 사실은 예전에 제가 1년 전인가 2년 전인가 소개해드렸던 오니츠카 타이거 멕시코 제품이 있긴 있거든요. 하지만 확실히 이제 분위기가 다릅니다. 쉐입을 볼 때는 비슷하고 둘 다 어차피 이제 검은 신발에 스웨이드 들어가고 비슷한 거 아니야 하는데, 실제로 제가 코디를 해보니까 확실히 역할은 달라가지고 요게 있더라도 얘가 좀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뭐 제가 미리 이제 대본을 준비한 건 없지만 의식의 흐름대로 지금 오니츠카 타이거를 꺼냈으니까 얘랑 어떤 부분이 다른지를 설명해드리면, 이 오니츠카 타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웨이드가 있기는 있지만 이 가죽이 리얼 레더 부분이 훨씬 더 면적이 높고, 그리고 색깔이 그냥 단조롭게 블랙하고 화이트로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 아디다스 도쿄 같은 경우에는 이 아디다스 3선과 뒤에 있는 이 X자 화이트 부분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이제 스웨이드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따뜻한 느낌과 레트로한 느낌이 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아래 밑창이 이 노란 outsole로 되어 있어서 이 레트로하고 빈티지한 느낌이 확실히 다릅니다. 이렇게 옆으로 보면은 그냥 이제 고무솔로 되어 있는 거랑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신었을 때 이 오니츠카 타이거보다 조금 스포티한 느낌이 덜하고 조금 더 이제 캐주얼하고 빈티지하고 레트로한 느낌이 나는 게 굉장히 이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착화감도 말 꺼낸 김에 비교를 하면 이 오니츠카 타이거 같은 경우엔 전부 다 이제 outsole이 고무로 되어 있는 건 똑같은데 중창에 약간 푹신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얘가 더 편할 거라고 생각하신 분도 계실 수 있는데 둘 다 매한가지예요. 둘 다 바닥이 딱딱하게 느껴지는 건 매한가지인데 둘 다 이 갑피가 굉장히 부드러운 편에 속해서 저는 굉장히 비슷한 착화감을 느꼈어요. 한마디로 둘 다 굉장히 비슷하다. 요걸 신어보셨다면 절대 얘보다 불편하지는 않다. 더 편하진 않지만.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싶고, 제가 예전에 착화감 좋은 신발에 세 가지 정도의 이제 다른 종류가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첫 번째가 이 갑피의 유연함, 그리고 이 형상이 넓어서 편해서 발가락이 이제 어딘가에 쓸리지 않는 부분, 그리고 이 outsole의 푹신함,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아디다스 도쿄 같은 경우에는 outsole의 쿠션감은 적지만 거의 없다시피 하지만 이 갑피가 굉장히 부드러운 스웨이드로 돼 있어가지고 이 발가락이 불편하다든지 걸어다닐 때 뭐 구겨짐이 나의 발등을 좀 불편하게 한다든지 그런 부분이 없어서 평균적으로 신었을 때 불편하다 불편하다라고 느낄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물론 쿠션감이 많이 필요한 오래 걷기나 뛰기나 할 때는 불편할 수 있지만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충분히 가끔 생각날 때마다 하나씩 꺼내도 아, 발 아파서 못 신겠네 정도의 느낌은 아니라는 게 제가 느꼈던 주관적인 느낌입니다. 그 다음 또 이어서 디자인 특징을 얘기를 해보면 이 제품은 확실히 앞코가 뾰족해요. 약간 이래서 더 레트로하다고 느낀 걸 수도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구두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 끝까지 발가락이 안 닿더라도 뾰족한 쉐입을 갖고 있는 라스트의 구두들이 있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마치 얘는 운동화지만 그런 구두 마냥 발끝까지 발가락이 닿을 리가 없을 정도로 좀 뾰족한 얄쌍한 쉐입을 보여주고 있어요. 똑같이 얄쌍해도 이렇게 오니즈카 타이거랑 비교를 하면 코 부분이 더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를 저는 반업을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정 사이즈를 신으니까 딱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치 요거를 디자인할 때 애초에 너네들이 발끝까지 발가락이 오라고 만든 디자인은 아니야 라고 기획한 것 마냥 제 실제 발가락은 여기까지만 오지만 딱 맞는 이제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뭐 사이즈 고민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정 사이즈 가면 충분할 것 같고, 저도 이제 발볼이 넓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정 사이즈가 불편하지 않은 걸 보면 웬만한 분들은 그냥 정 사이즈 하시면 적당할 것 같고, 심지어 정말 칼발이신 분들은 반 다운을 해야 될 수도 있을 정도로 갑피가 유연하고 넓기 때문에 일부러 뭐 upsizing을 할 필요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색깔도 약간 묘한데 이 오니즈카 타이거는 그냥 우리가 충분히 상상할 수 있을 만한 블랙의 컬러인데, 이 아디다스 도쿄는 살짝 색이 빠진 듯한 이런 부분도 약간 레트로하게 느껴지는 포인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색이 빠진 듯한 약간 푸르딩딩한 약간 그런 스웨이드의 컬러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경험했던 건데 가품을 조심해야 되는 게 이렇게 저렴한 신발도 가품이 있답니다. 한 번은 제가 애매하게 저렴해서 샀다가 반품된 시킨 물건이 있었는데 이 도쿄의 typo가 이상한 경우가 있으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영상이나 아니면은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그 도쿄 typo의 두께, 크기, 위치랑 실제로 받아본 제품이 맞는지 그것도 참고해서 가품을 받는 피해를 줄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코디는 이렇게 중청 청바지에 신어가지고 이 앞에를 살짝 덮는 막 그 스키니진이나 약간 스트레이트 핏도 약간 통이 넓은 걸, 스키니진 같은 거나 뭐 정말 통이 좁은 바지보단 tapered도 살짝 발등과 발 뒤꿈치를 살짝 덮는 요런 데 신는 게 가장 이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렇게 신었을 때가 가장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쁘고, 이 스웨이드와 이 노란 갑피가, 노란 outsole이 주는 이 레트로한 느낌이 하나쯤은 있으면 요런 유행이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잘 코디할 수 있는, 잘 신게 되는 그런 신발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저번에 약속한 대로 오늘은 가격대가 좋으면서 좀 트렌디하면서 지금 내 신발장에 없는 카테고리 중에 하나를 채울 수 있을 만한 아이템을 소개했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아디다스 도쿄는 여성분들은 발빠르게 구매하셔서 신는 모습을 많이 보긴 했지만 남성분들이 신는 경우는 잘 못 봤기 때문에 하나쯤 있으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이제 추천하는 부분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얄쌍하고 스웨이드고 약간 발레 슈즈 같은 balletcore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긴 하는데 실제로 얘가 women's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무슨 women's 제품이냐, 요즘 여자들이 신는 신발 아니냐, 약간 발레 슈즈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일수록 이런 신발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하는 게, 이 저희처럼 남자고 덩치 있고 외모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곱상하지 않고 우락부락하고 덩치 있고 이런 분들일수록 이런 신발을 신어봤자 절대 여성스러워 보이지 않습니다. 전혀 여성스러워 보일 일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너무 이렇게 테토스러운, 너무 이제 거친 느낌을 이런 이제 얄쌍하고 발레 슈즈 같은 아이템으로 중화시켜줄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편견을 갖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생각보다 내가 갖고 있는 코디의 한쪽으로 치우친 코디를 밸런스 있게 맞춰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아이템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꼭 요 아디다스 도쿄가 아니더라도 이 얄쌍한 쉐입의 신발 카테고리가 아니더라도 저는 이제 앞으로 women's 제품에서도 충분히 이제 괜찮은 아이템을 찾아볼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좀 자세한 사진과 제가 코디까지는 아니죠. 지금 갖고 입고 있는 바지에 어떤 이제 청바지랑 매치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고, 제가 또 다음에 좀 가성비 더 좋은, 더까진 모르겠고 가성비 또 좋은 그런 아이템이 있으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